이 시의 주제, 오늘 시편 49편의 주제는 이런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인생의 가치와 삶의 목표로 삼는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우리는 이런 세속적인 인생관을 갖고 살지 말고 성경적인 인생관을 갖고 살아야 된다. 그런 걸 교훈하기 위해서 쓴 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속적 인생관이 뭘까요? 보이는 세상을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인생. 그걸 바로 현세중심적, 인본주의적, 물질주의적 인생관. 다른 말로 말하면 세속적 인생관이다. 6절, 자기의 재물을 뭐하고요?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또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세속적 인생관을 가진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마치 죽지 않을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다 더 짓고 이 땅에다 더 이렇게 하는 것, 그걸 삶의 목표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냐? 우리 오늘 그리스도인들 보면 세속적인 인생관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런 모습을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바알신앙과 기복신앙에 오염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바알신앙과 기복신앙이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 현세에서 이 사는 이 현세에서 부유하고 평안하고 잘 사는 것, 그것을 최고의 목표로 사는 것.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적인 인생관을 가져야 되는데 성경적인 인생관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바로 뭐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고 거기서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근본이 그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경적 인생관을 세운다는 것은 무엇일까? 거품 걷어내듯이 걷어내어야 한다. 늘 그런 마음으로 우리 안에 내가 그렇지 성경적 인생관으로 살아가야지 하고 세상을 살다가 보면 뭐가 끼지요? 자꾸만? 네, 거품이 끼는 거예요. 그럼 걷어내야 돼. 네, 국자로 걷어내듯이 아니면 숟가락으로 자꾸만 걷어내야 돼. 성경적 인생관을 가진 성도는 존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니 이런 성도가 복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짧은 생애를 살아가지만 절망과 아쉬움 가운데 아이고 못 누르는 게 아쉽고 못한 게 아쉬운 게 아니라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영광 중에 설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 모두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